네, 반갑습니다. 대한전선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대한전선 우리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우리 주주님들 대한전선이 또다시 하락 추세를 지속하고 있다 보니까 지금 구간에서 매도를 하고 끝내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또 많아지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지금 구간 절대로 매도하고 끝내시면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주주님들한테 이 대한전선에 대해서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터 다시 한번 세워드려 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 봐봐. 이 뒷그림을 그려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떤 일정들을 체크해야 될까? 26년도에 대한 일정을 체크하셔야 되는 거야. 지금 나와 있는 뉴스를 보셔야 될까요? 아니에요. 자, 그래서 한 가지만 말씀드리자고 하면은 여러분 봐봐. 다른 유튜버들은 어때요? 뉴스 스크립트에서 예쁘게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거나 혹은 뉴스 이야기를 하죠. 여러분들 봐봐. 이미 지나간 얘기에서 뭐예요? 왜요? 여러분들이 뉴스 뜨고 매매하면 어떻게 됩니까? 주가 급락하지. 왜 그럴까? 올라가면서 그 기대값들이 다 어떻게 됐다? 선반영 됐다라는 거야. 그럼 지나간 이야기를 봐야겠습니까? 아니겠죠. 만약에 그런 유튜버들이 있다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들 구독을요 당장 끊어버리셔야 돼. 이해되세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에는 우리 주주님들한테 이 뒷그림과 더불어서 26년도에 대한 일정들 상세하게 체크해드려 볼 거니까 여러분들이 야야야 남프로가 대한전선 일정 이거 남아있대. 꼭 알려주셔야 돼요. 왜요? 우리는 개인이기 때문에 힘을 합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눌러주시면서 영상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26년도의 일정 잠깐만 이따 이야기를 드리고 차트에 대한 분석을 좀 해드리자고 하면은 잘 봐요. 지금 주가 떨어뜨리고 매집을 시작했죠. 자, 그리고 본격적으로 올렸어요. 이거 우리 누가 좋아하는 거야? 여러분들? 개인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패턴이야. 왜요? 이 와이코프 패턴이란 말이야. 지금 보통 이 상승세를 먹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패턴 안에서 매매를 하는데 여러분 잘 봐요. 지금 이 구간이 한 번에 가? 여기도 아니죠. 어떻게 합니까? 위아래로 변동성을 주면서 핸들링 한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요 구간과 비교해 봤을 때도 어떤 구간이에요? SOS 구간이야. 그러니까 위아래로 변동성을 주면서 어떻게 해야 돼? 날려야 되는 구간이야. 근데 지금은 왜 못 갈까? 왜냐면 지금 4분기 때에 대한 이 해저 케이블과 그리고 이 대한전선에 대한 이 수주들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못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12월이 거의 다 끝나가죠. 여러분들 12월 중순이 넘어가게 되면은 26년도에 대한 일정이 분명히 적용이 될 거야. 그러면 주가 어떻게 될까? 또 다른 수주 이야기와 레퍼런스에 대한 이야기와 또다시 MOU 계약 체결 이야기가 튀어나오면서 주가가 어떻게 될까요? 미친 듯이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지금 매도하고 끝내셔야 될까? 아니겠죠? 자, 그럼 얘네들이 지금 잘 봐요. 지금 얘네들을 보면은 기관과 외인들이 이 떨어지는 파동에서 어떻게 했어요? 이 눌림 구간에서 미친 듯이 샀다는 거야, 여러분들. 이걸 꼭 알고 계셔야 돼. 지금 외인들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12월 달 들어서 오히려 어떻게 합니까? 한 1000만 주 정도를 들고 가고 있는데 이 비중을 보면은 지금 10% 그대로 들고 가고 있고, 자, 그럼 외인들이 들고 간 이유는 뭘까? 주가 떨어질까봐 들고 갈까? 아니겠죠. 당연히 우상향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들고 가고 있는 거야. 그러면 지금 이 공매, 그러니까 지금 이 신용잔고 물량을 봤을 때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 바로 이 공여율 물량이야. 그럼 이 공여율 물량 봤을 때 어때요? 지금 굉장히 낮지. 공여율 물량이 낮다라는 거는 지금 어때? 얘네들이 공매도 치는 세력이 없다라는 거야. 그럼 다 주가 어떻게 보고 있다? 우상향으로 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뭐예요? 그쵸? 26년도에 대한 일정이야. 여러분들 이거 PPT 파일 몇 장 만드는데도요, 이 자료 조사를 하려면 제가 3, 4일을 고생해서 만들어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또 이 퀄리티 있는 영상 항상 만들 수 있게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눌러주시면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수주잔고가 3.4조 원까지 올라오면서 굉장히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죠. 특히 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AI와 같이 맞물리면서 이 초고압 케이블이 AI 데이터 센터용과 공급 솔루션에 대한 북미 시장에 대한 수주를 굉장히 많은 상황 속에 갖고 있어요. 자, 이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해저 케이블, 해상 풍력에 대한 HVDC까지 같이 받으면서 지금 전력기기와 통합 솔루션을 같이 잡아가고 있다는 거야. 그러면 지금 미래에 대한 capa를 봤을 때 해저 2공장에 대한 건설 가속화와 이게 지금 capa가 기존 대비 5배 이상 확대될 예정을 가지고 있고요. 특히 북미 수주가요 50% 이상 늘어나게 되면서 더 많은 수주액을 가지고 올 수 있다라는 게 머릿속에 쓰셔야 돼요. 잘 봐요. 제가 25년도 일정 이야기하는 거 아니죠. 26년도에 대한 일정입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버튼 아직도 안 누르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시면 이제는 꼭 한번 눌러주세요. 자, 지금 1분기 때에 대한 일정을 보면은 해저 2공장에 대한 건설이 가속화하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서 생산 구축에 대한 집중을 할 거고요. 지금 저수익 프로젝트에 대한 종료와 함께 수익성에 대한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시작이 될 건데 그게 어디예요? 북미와 유럽 쪽이야. 그러면 여기에 초고압 케이블을 깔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본격적인 돈들이 어떻게 된다? 대한전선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자, 그럼 2분기 때는요, 지금 데이터 센터 향에 대한 납품이 시작될 건데 초고압 케이블에 대한 공급이 본격화하기 시작하면서 효성 종공업과 그다음에 서해안 고속도로에 대한 프로젝트에 대한 참여를 하면서 또다시 해저 케이블이 굉장히 또 수주로 많이 들어오면서 매출액으로 미치겠죠. 그러면 3, 4분기 때는 어떤 이야기가 나오냐? 자, 공장 해저 2공장에 대한 본격화를 시작하면서 연간 매출에 대한 또 영업이익이 사상 최대로 달성할 가능성이 높고요. 27년도까지 어떻다?
지속적으로 이어지겠죠. 왜요? HVDC에 대한 포설이 지속적으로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한 세 가지 키포인트만 체크하고 가시면 돼. 지금 전력 슈퍼사이클에 410조짜리 시장에 대한 뛰어들었다라는 거고요. 특히 AI 전력이 여전히 또 증가할 거기 때문에 2030년까지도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다라는 거죠. 자, 특히 해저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이 capa가 늘어나면서 5배면 엄청 높은 거예요, 여러분들. 자, 그리고 안정적인 수주 잔고와 또 통합 솔루션을 제공하면서 또다시 큰 성장세를 가지고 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들 어때요? 대한전선 우리가 끌고 가야 될까요? 그냥 여기서 매도하고 나가야 될까요? 자, 분명히 끌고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셨을 거야. 근데 우리 주주님들 또다시 영상을 끄시거나 저랑 헤어지게 된다 했을 때 대한전선에서 여기서 조금만 또 하락 파동이 나온다라고 하면 어때요? 굉장히 또 불안해지실 거예요. 그쵸? 그게 왜 그런 거냐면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지지와 저항 혹은 거래량만 갖고 대응을 하시니까 계속해서 이런 불상사가 반복될 수밖에 없는 거야. 여러분들 이렇게 대응하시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저는 확신을 갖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자, 결국에 이 확신이라는 것은 어디서 오는 거예요? 우리가 주가에 대한 방향성을 읽어갈 때 오는 거란 말이야. 그럼 이 방향성은 누가 정할까? 최대 주주가 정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이 최대 주주에 대한 생각과 함께 앞으로 있을 26년도에 대한 미공개 일정들을 상세하게 체크하고 간다라고 하면은 우리 수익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극대화시킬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요, 여러분들이 대한전선에 대응하실 때만큼은요, 반드시 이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를 보시면서 대응을 이어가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미공개 일정 포함해서 상세하게 잡아놨어요. 제가 이거를 왜 유튜브 상에서는 상세하게 내용을 공개 안 하냐면, 제가 만약에 다 이런 내용들 뿌려버리잖아? 그럼 다른 유튜버들이 어떻게 할까? 저랑 똑같이 영상을 만들겠죠. 그럼 지금 위치에서 개인들의 추가하는 매수세가 엄청나게 발생되겠죠. 그럼 주가가 어떻게 될까요? 팠다가 돌아가, 주주님들. 그럼 우리 주주님들 바라는 그림 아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문자 주시는 분들한테만 또 챙겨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양해의 말씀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더 중요한 건 뭡니까? 우리가 대한전선이 올라가면 왜 올라가는지, 내려가면 왜 내려가는지 불안해하지 않고 이 브리핑을 들으면서 가야 된다는 거야. 제가 이 대한전선만큼만이라도 여러분들이랑 꼭 끝까지 대응을 도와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또다시 혼자서 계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간단하게 입장이라 보내주시면 제 텔레방 초대 링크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입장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꼭 저랑 끝까지 매매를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이 모든 자료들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말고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저는 한 가지만 부탁드리자고 하면은 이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 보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영상 보시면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연결 링크를 하나 드립니다. 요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문자 그냥 바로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번호 외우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선택 후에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우리 주주님들한테 또 매일매일 수익 창출이 가능한 이 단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도 항상 불안한 이유가 뭐예요? 명확한 목표가가 없기 때문에, 혹은 어디서 사야 되는지 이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항상 단타를 치실 때도 불안한 마음으로 대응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키포인트를 준비했어요. 우리가 확실히 살 수 있는 이 매수가, 제가 이 화살표, 급등 초입 화살표라고 항상 이야기 드리는 거 있죠. 자, 요거를 꼭 여러분들 차트에도 설치를 받으셔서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설치 방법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뭡니까? 목표가를 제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려요. 몇 시에 해드리냐? 제가 8시 40분에 여러분들 문자로 넣어드려요. 8시 40분에 문자로 넣어드리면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차트 들어오셔서 3분봉으로 바꿔주신 이후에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를 기준으로 드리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링크 솔루션 보이죠? 제가 링크 솔루션 이렇게 검색을 해서 여러분들 차트에 이 화살표가 떴냐 뜨지 않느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화살표가 떠 있으면은 그대로 매수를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문자를 8시 40분에 넣어드린다고 했는데 어떤 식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냐면, 잘 봐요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넣어드린단 말이야. 여러분들 보이죠? 지금 정말로 많은 분들이 또 함께하고 계세요. 이제 벌써 2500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이거는 좀 개인정보라 가렸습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문자를 8시 40분에 넣어드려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종목명과 함께 매수가와 매도가를 정확히 체크해 드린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도 고민이신 게 그거야. 요거에 대해서 이 화살표만 갖고는 또 우리가 어때요? 살 수가 없어. 검색기에 초입 검색기 나왔다라고 해서 바로 사지 못하듯이 그런 이유가 있어. 왜요? 나는 이 종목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처음 봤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모멘텀 부분들까지 정확하게 다 어떻게 해드리고 있어요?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왜 올라가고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들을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장 출발하기 전에 이 문자를 받고 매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수익권 두 명이 챙겨 가실 수가 있겠죠. 매일매일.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혼자서 고민하시다가 또다시 실수하지 마시고요. 나는 이 장전 문자를 좀 참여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010-2522-3008번 문자로 간단하게 장전이라고만 넣어주시면 되고, 자, 추가적으로 화살표랑 급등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텔레방 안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넣어놨어요. 지금 급등 초입 검색기와 함께 이 화살표 보이죠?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제가 몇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 잘 봐. 지금 검색기 아무거나 뜨는 거 누를게요, 여러분들. 자, 오텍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급등 초입 지점에 알려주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아무거나 누르는 겁니다. 자, 뉴인텍도 어때요? 지금 올라갔을 때 알려줍니까? 아니죠. 급등 초입 직전에 알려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 화살표랑 장전만큼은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거는 다 당연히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요것만큼은 꼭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좀 매일매일 수익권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그래서 기법이 뭐냐면은 여러분 잘 봐요. 우리가 항상 주식 매매를 할 때 손실 나는 이유가 뭘까요? 기준이 없기 때문에 그래. 기준이. 봐봐요. 제가 여러분들이랑 텔레방에서도 제가 누차 안내를 드렸었지만 우리가 두산에너빌리티 얼마에 모아갔습니까? 저희가 2만원에 모아갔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그럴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정보가 제가 더 많아서 SMR이나 뭐 이런 이슈들 미리 알고 있어서. 물론 알 수 있어요. 어떻게 해요? 챗 GPT에서만 잘 검색하더라도 이런 엑기스 정보들 여러분 다 뽑아보실 수 있는 세상이 바뀌었단 말이야. 그러면 내가 이 심리 싸움에서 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이 주가가 올라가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조금만 먹고 팔게 된단 말이야. 왜요? 세력의 목표가를 모르기 때문에. 제가 그런 기법서를 여러분들 요 안에 다 작성해 놨어요. 특히나 기준이 될 수 있는 이야기들을 많이 적어 놨고, 여러분들이 세력들이랑 이 싸움 하시는 데 있어서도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고 이 기준서 안에서 매매를 이어가시다 보면은 분명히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권으로 돌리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동안 공부해 왔던 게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 계좌를 봐봐요. 만약에 내 계좌가 좀 절망적이다 하면은 여러분들 다른 기법서를 보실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저는 뭐 책에서 나오는 내용보다는 여러분들 이 제가 15년 동안 주식을 하면서 쌓아올린 이 경험치 있죠. 그런 걸 모두 다 글로 적어놨으니까 이거 지금 복잡해 보일 수 있는데 누구나 다 이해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저 믿고요. 여러분들이 그냥 기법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 개인 번호니까 안심하시고 문자 날리시면은 제가 바로 이 PDF 파일 바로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인 거는 뭐냐면 여러분들 제가 이 기법서만 딸랑 드리는 게 아니라요. 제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항상 강의를 드린다고 했잖아요. 우리 이번 주 토요일 오후 3시에 또 어떤 강의 있습니까? 지지와 저항 강의 했어요. 이게 여러분들 기초가 진짜 중요한 거야. 많은 분들이 이 기초가 다져져 있지 않기 때문에 세력들과의 심리 싸움에서 어긋나 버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 꼭 다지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추가적인 거는 제가 텔레방 안에서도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 진행하면서 우리 몇 시 라이브 진행하냐면요, 8시에 진행을 하고 있어요. 8시. 영상 여기까지 보셨다고 하시면은 제 라이브 방송 한번 오셔서 제가 브리핑 드리는 내용들 한 번이라도 좀 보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자, 추가적으로 텔레방에서 같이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러분들 라이브라고만 간단하게 세 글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텔레방 링크까지도 같이 또 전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실시간 텔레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 뭐 화살표나 기법서 다 설치받으실 수 있게 만들어 놨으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이제는 혼자서 매매하시다가 실수하지 마시고 끝까지 제가 책임져 드릴 테니까 함께 매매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영상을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문자 했다고 믿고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